Are you ready for some fun? Come on, let's go. Tiger Toy T V. Oh yeah.
너 그냥 내려, 내려. 어, 왜 이래? 아니, 탈 거면 하지 마. 안 탈 거면 하지 마. 아, 진짜. 아니, 얘가 자꾸 그냥 콜라 해, 이렇게. 그냥 떨어지는데.
오, 왜, 왜 형아 말을 안 들었어, 이 녀석? 응? 형아 말을 싹 잘 들어야지.
아니, 얘 타지도 않는데 그냥 콜라 뭐야?
응. 그랬어? 응.
뭐야, 쟤?
또 좀 서운하게 하면은 막 운다고, 쟤, 그치?
아니, 얘 계속 이렇게 밀라 해.
응. 그랬어? 그게 그럼 팡, 팡 넘어지는데, 그치?
타지도 않는데.
음, 그,
계속 그냥 그 쏘려나 해. 아니, 타, 타지도 않아.
찬우가 잘못했네, 찬우가.
콜라 해. 이거 어차피 넘어져서 뒤에 타치고, 이렇게.
음. 이제 가야, 가야겠네. 이제 진짜 깜깜해졌다. 찬우 저거 뭐 하는 거 한 번만 하라 그러고 가자.
뭐 하는 거지?
몰라.
아, 그거 아니야.
어, 뭐 만지고 있어? 아, 거기 컵 하나 있지? 누가 두고 간 거 같아. 내비둬, 그냥.
난 안 돼, 안 돼, 안 돼. 남의, 아무리, 나, 우리 게 아니라 남의 건데, 남의 거 함부로 만지면 안 되지. 야! 어, 어떻게 똥 묻은 거 아니야? 안 받았네.
이제 들어왔다 다시 왔다 돌아왔다 다시 아니 저기 갔다가 와 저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세 번 했어요.
아이고, 잘 뛰네, 찬우.
내가 잘, 더 잘 뛰는 거 아니야? 야, 레이스를 하자. 뭐가 더 빠른지 시, 시, 시작! 내가 이겼다! 내가 더 빠르구만. 는 찬우도 잘 뛰지. 근데 하지만 내 속도는 넘을 수 없지. 어, 여기 약간, 약간 뭔가 치, 약간 그, 그, 오목하는 판 같다. 잔디가 이렇게 딱 오목하는 판처럼 딱 자랐었잖아.
손잡으래.
내가 엄마 학교 좀 볼까? 우리 학교?
응? 그러자.
어, 시청자분들을 분들을 보여줘도 돼? 괜찮을까?
뭐, 그럼.
우리 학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갑자, 가쁜, 갑자기 학교 공개입니다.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갑자기? 아, 놀이터.
아, 그리고 저 구멍들은 음, 제 친구들을 팠어요.
어. 어, 그랬어?
그리고
너 recess 때 여기 와서 노는 거지?
이 recess에서 그, 그거 recess 그 우리 학교는 그거 공을 주거든요.
응, 응,
거기서 공을 받으면은 개인이랑 그냥 그거 차면서 놀고 가끔은 뭐 다른 거 하기도 하지만, 자, 그리고 공을 만약에 안 받으면은 그냥 그냥 뭐 멜란이랑 그 레인이라는 애, 애들이 있어.
응, 응, 응,
걔네들이 쫓아가지고 우리가 도망가는 그런 게임 놀고 다른 게임도 하지.
응. 이제 삼 학년 때부터 너도 이제 저기 child care에 갈지도 몰라. After school을 신청하려고 해, 그지?
삼 학년 아니야?
삼 학년 때부터.
어, 사 학년.
어, 그래야 엄마가 찰, 찰리를 preschool에서 딱 pick up해서 너한테 오는 시간이 여유가 있, 있어.
한국은 사 학년. 와, 진짜 신기해. 한국에서는 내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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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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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못해, 어차피 못 열어.
한, 한국에서는 나 삼 학년이야.
저기 child care가 있어.
신기해.
응. 어, 그치. 한국에서 삼 학년이지.
그리고 뭐 빼기, 아니 나 이제 난 아니 나누기 그렇게 그런 거 하잖아.
응.
근데 나누기 해도 상관없어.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아. 근데 이게 뭐지?
응.
이렇게 생긴 거. 체크, 체크 모양. 그거.
어.
이건 뭐지? 야, 그냥 이렇게 딱 던졌는데 세웠어.
응.
오!
와! <laughs> 엄마 찍었어. 오.
아무도 없으니까 여기서 하는 거야.
응? 찬우 잘 논다. 생각보다 놀이터에 사람 많네, 그치? 응.
음, 내 생일은 유월 이십구일
유월. Yes.
이천십일 년
<laughs>
유월 구 아니 유월 이십구일.
너가 그럼 내년에 열한 살 되는 거야? 어, 뭐 이렇게 시간이 빨라. 응?
몰라.
와. 이제 금세, 금세 대학 간다 그러겠다.
모르겠다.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갑자기 퀴즈.
응.
뒤, 뒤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응.
뒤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응.
제 생일은 데, 댓글에 남겨주세요.
<laughs>
뒤로 가기 없습니다. 치팅입니다.
쉬, 쉬, 우리 이제 댓글 안 돼. 댓, 어, 댓글 다 막혔어.
댓글 안 돼? 아, 아쉽다.
응, 그냥 좋아요만 눌러줘야지 뭐.
알았어. 그럼 좋아요만 누르세요. 만약에, 아, 그럼 방법이 있다. 자, 만약에 맞으면은, 좋아요, 좋아요를 누르고, 만약에, 만약에 틀리면은 그냥 좋아요 눌러요.
<laughs> 알겠어.
구독은 안, 구독도 되고, 싫어요는 안 돼.
알겠어요.
알았어. 그럼, 그러면 잘라.
알았어. 어,
만약에 싫어, 싫어요 누르면 안 돼요?
음, 네.
어, 엄마 요즘 바빠가지고 유튜브도 잘 못하고 있었는데. 그치? 어, 엄마
해, 해 이제 어, 지고 있다.
공, 공부도 해야지. 그리고 또 운전 연습도 해야지. 너 캠, 응?
이거 잘라, 오케이?
알았어. 너 캠프도 알아보고 있고, 그 찬우 preschool도 알아보고 있고, 혹시 팔월에 이사를 갈까도 알아보고 있어가지고. 근데 안 갈 거, 안 갈 거 같아.
좋아요를 누르고 싫어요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빴어.
그냥 참 실성인 줄 알았어, 순간.
차, 차는 쉬하라고 갖고 온 줄 알았어?
<laughs> 순간.
어. 어, 엄마 저런 거 항상 모아놓잖아. 그 찬우 놀으라고.
순간 <laughs> 줄 아, 웃기다.
음.
나 옆으로 타고 있어. 아니, 아, 왼쪽으로 타고 있어.
시우야 지금 해지고 있어서 이, 그거, 어, 색깔 되게 예쁘다. 아주 예, 예쁘게 나왔어.
왜?
색깔, 색이.
보인다.
음.
앞으로 탈 셈. 저기다. 해다 해.
해질 때 너무 예뻐.
와. 해 질 때, 아, 그거 눈 안 부시고 잘 볼 수 있네.
음. 시우야 벌써 이제 일월 달이 다 가고 있어.
알아.
음. 이월 달에 엄마 운전시험 보지?
응.
엄마 꼭 한 번에 붙을게.
응.
한 번에 붙어가지고 이제, 어,
아니, 근데, 그거, 시온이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공했지?
어. 아, 그렇지? 연수 한 번 받고 그냥 탁 붙어버렸지?
응.
엄마는 벌써 많이 받았는데 또, 또 한 번 더 받을 거야. 한 번 더 받고 시험 보기 전에. 엄마는 운전을 그 한국에서 오래 안 해서 그래.
아, 한국에서 많이 했어?
어. 어, 그, 그 엄마는 한, 그거 중국에서 계속 운전하다 온 거고, 엄마는 너 키우면서 한국에서 운전 안 했어.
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음, 그래서 다시 하려니까 좀 힘들어서 연수를 해야지. 좀 무섭지, 차가.
그러면은 중국에 있었을 때 그 큰애는 한 나처럼 일곱 살이고 그 애기, 그, 그 나랑 똑같은 나이 그 걔는, 걔는 애기였을 텐데?
음, 음, 음.
어떻게 했지?
어린이집에 맡기고 뭐 다 했겠지. 중국도 어린이집이 많이 있지.
아,
엄마는 운전을 안 했지. 근데 한국은 뭐 교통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엄마 뭐 굳이 운전 안 했어. 택시 타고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얘는, 얘는, 얘는 말을 약간 늦게 배워서 아쉽네.
누구?
하는 약간 늦게 배워서.
찬우? 어, 어, 그렇지. 말이 좀 늦지?
음.
근데 요즘 많이 하고 있어. 말귀도 잘 알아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과자도 그것도 했잖아.
음, 음. 괜찮아질 거야. 우리가 말을 많이 시키고 있잖아.
음.
괜찮을 거야.
음. 근데 너도 그, 한 사십 개월 때 약간 말이 트이기 시작했어. 근데 찬우 지금 아직 삼십육 개월 좀 지났잖아.
원래 약간 똑똑한 사람이 말을 늦게 배우나?
어, 어, 쉬, 아, 아빠 전화 왔다. 아빠 전화 받을게.
네. 옆, 아, 어렸을 때 내가 한 다섯 살 때 동그라미로 그네 타기 했었는데, 동그라미로 그네 탈 수 있었는데,
응, 응. 아하.
이렇게.
잘하네. 응. 이제 해 지고 있다.
<laughs> 이렇게 좀 많이 타면 야, 약간 이상해서 이렇게 가.
응. 시우야, 저녁에 뭐 먹고 싶어?
글쎄요.
치킨?
Chicken, maybe, yes.
삼계탕?
I guess chicken, yes.
어, 치킨 먹을까, 오랜만에 그러면?
그래, 오랜만에 치킨 먹자. 아, 그거 차는 치킨?
어.
헐, 만드는 치킨인 줄 알아.
엄, 엄마가 만드는 치킨이 더 맛있어?
어.
아, 엄마가 요리를 잘해가지고 피곤하네, 그지? 음식을 많이 해야 돼가지고.
돌고 있다. 나 행성인 건가? 나는 시행성인가? 계속 돌고 있다.
아유, 귀엽네, 귀여워. 우리 시우 행성 귀엽네. 어? 열, 열 살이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아, 몰라.
얼굴이 뭐, 한 여덟 살 같은데? <laughs> 한국 나이로 한 여덟 살처럼 보이는데, 엄마 눈엔?
열 살인데?
응. 저 녀석은 한 킨더가든처럼 보이고, <laughs> 이 녀석은 좀 나이가 있어 보여가지고, 응? 우리 시우는 어려 보이는데.
커너보다 더 크, 커 보여.
응. 커너는 좀 애기처럼 귀엽게 생겼잖아. 어, 찬우 흙놀이 해야겠다. 엄마 그거 흙놀이 할 거 갖고 올게. <laughs> 개구리 한 마리 매달려 있는. <laughs> 황소개구리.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 자, 저기, 저거, 저거.
그냥, 그냥 개구리 아니고 황소개구리. 오, 황소개구리가 날아가네.
슈퍼맨이야, 슈퍼맨?
응. 아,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는 오늘 재밌다.
그랬어?
왜냐면은, 이거, 그거, 그네 타는 법을 알았어.
응. 어, 너 여태까지 모르고 있었어? 혼자 타는 거?
어, 나는 어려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지.
아, 혼자 몸을 구르는 법을 배웠다고? 오, 대, 대단하네.
어, 나는 원래 다리로 쓰고 있었어.
응. 그랬어?
근데 이거는 약간 애기, 애기가 하는 거라서 약간 시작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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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이제 혼자 구르는 법을 알았어. 일단은, 일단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이, 이 허, 여기, 허리, 허리, 이렇게 다리로 딱 잡아가지고 딱 타서 이렇게 딱 움직이거든?
응,
근데 나는 그걸 못 해가지고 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움직이면은 이게 밑으로 이렇게 딱 당겨.
응,
그 다음에 다리를 올려.
응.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내려. 그 다음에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럼 점점 더 올라가죠.
아하.
자, 보세요.
아유, 잘하네. 어? 오, 그러네. 오이구, 잘하네. 찬우, 쟨 뭐야, 저거. 어, 어이구, 찬우야. <laughs>
이거 유튜브에서 따라한 것 같은데?
그래.
아닌가?
이 형아들 하는 거 보고 따라했지, 뭐. 배웠지, 뭐.
네가 하는 거 보고
응. 형아 하는 거 봤지, 뭐.
이렇게 높아지죠?
응. 음,
이 정도면 딱 맞다. 난 높이 하는 거 싫어. 난 사람들 없을, 별로 없을 때 할래.
응, 그래. 응, 그래.
찬우도 이제 없고, 다른 데서 놀고 있고, 따, 다른 사람들이 다 가면은, 이제 이렇게 높이 해야 돼.
응, 맞아. 응. 찬우 그, 다른 아이가 타고 있을 때 그네 몇 번 쳤지?
엄, 음,
그때 한 번 진짜 세게 쳤어. 슬펐어.
한 쳤, 딱 쳤지.
응.
아, 아.
찬우가 갑자기 막 달려가가지고 아직 뭘 몰라서.
아유, 참. 근데 이제는 아, 다 알아.
응, 이제 좀, 조금 알아. 그래도 아직 불안해.
어, 갇힌 거 아니야? 야, 또 한 번.
아니야, 또 하고 싶어서 그래.
엄마?
응?
이렇게 한 다음에 내려가면서, 그, 아, 아니다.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위로 가면 이렇게 당겨요.
어, 그렇지. 아유, 잘하네.
당긴 다음에 위로, 다리로 위로.
응, 어유, 잘하네.
네.
아유, 우리 찬우도 잘하네. 그네 잘 타고 있어요. 아유, 잘하네. 그네 탔어요? 혼자 탔어요? 형아는 잘해요. 응. 또 할 거야?
와, 이거 봐, 높아졌어.
그랬어. 어. 형아 거기 앞에 다치면 가면 안 돼. 이제, 이제 찬우 안 그래? 여기 몇 번 다쳤잖아. 어. 이제 좀 조심해. 안 다치려고. 많이 컸어.
엄마 같이 해요? 엄마 같이 타. 엄마, 엄마 같이 타. 엄마. 자, 엄마 타. 됐다. 자. 다음에, 어! 어떻게, 너가 해줄 거야? 어, 엄마 해? 엄마 해? <laughs> 엄마 탄다. <laughs> 아이고, 엄마 해줄 거야. 아우, 친절해라. 엄마 도와줄 거야. 어우, 엄마 너무 재밌는데, 찬우야? 엄마 도와줄 거야. 어우, 우리 시우가, 우리 찬우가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응? 엄마 그네를 다 태워주네. 응, 고마워라. 아, 고마워요. 아, 이제 같이, 같이 타, 으짜, 같이, 으짜, 같이. 응, 응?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네.
괜찮아?
응, 엄마 안 되겠으니까 형아랑 한대. 형아랑 탈 거야.
오! 그냥 어떻게 타는지 알았다. 진짜 처음부터 똑같이 다리를 이거는 나 잘 못하지만 혹시 이걸 잘 못하는 사람은 이렇게 그냥 해도 됩니다. 허리에.
Thanks for being with us. Another day of fun with Tiger and and bring that big smile.